안녕.
여러분,
아.
어.
기다렸음?
어, 소리 나는 건가?
응.
기다렸음?
으,
기다렸음.
으,
어서 와요.
안녕.
으,
안녕, 안녕. 나는 하트를 나눠볼까?
안녕.
으,
응.
으.
여러분, 오늘 술버릇 나왔어요.
반가워요.
좋으면 하트 눌러!
들려?
좋으면 하트 눌러! 다들 하트를 눌러!
누가 외계인 소리네요.
어, 예. 어, 다 하트, 하트 퍼레이드 지금.
하트, 하트, 하트.
어, 나도.
하트! 좋으면 하트 눌러!
으, 으, 으,
무슨, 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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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으. 그리고, 우.
으,
여러분, 저녁은 먹었나요?
지금은 이제 슬슬 야식 먹을 시간이지.
으,
기다렸, 응? 브레이브걸스.
근데 내가 이렇게 아무리 말을 해도 대답하는 사람이 없어서 나 혼자 얘기하는 것 같아.
응. 맞아.
으,
맞아.
으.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팬분들이랑 하는 게, 이게 팬분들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네.
맞아.
그래서 언니들이랑 이제 그냥 통하는 것 같은데?
아, 근데요, 이거 프로필 사진은 언제, 어떻게 막 바꿔요?
그니까. 음성 통화하는 것 같아.
<laughs>
이 프로필 사진은 평생 안 바뀌는 건가요?
저 이 프로필 사진 마음에 안 들거든요?
이 프로필 사진은 평생 가는 건가 봐, 우리랑.
그런가 봐.
이거 심지어 운전만해 때 사진인데요.
음.
좀 바꿔주세요.
뽑고 싶네요.
그러니까 이번에 오늘 또 이번에 다시 또 나왔잖아요. 프로필 새로.
음.
오케이, 그 이모지 보내주고 계셔, 멜론 스테이션에서.
<laughs> 귀여워. Good!
그
여러분, 그거 알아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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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 음악 올라왔거든요.
어.
멜론 스테이션.
아,
음.
네.
맞아.
아까 전에 멜론 들어 키니까 바로 앞에 메인에 뜨더라고요.
아, 진짜?
여러분도 한 번씩 꼭 들어주세요.
오.
네.
안녕하세요.
네, 홍보왕.
오케이.
재밌어요, 여러분.
네, 홍보왕님.
네, 많이 들어주세요.
홍보 열심히 하네.
어,
잘했다.
우리 게임도 했잖아.
맞.
맞아. 여러분 재밌는 게임도 했으니까요. 와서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게임도 했잖아.
뮤, 멜론 스테이션 오늘 음악.
네.
우리 지금 스포하는 거예요.
<laughs> 홍보?
그리고 술버릇도 왕창 들어주세요. 여러분 알았죠?
무슨
네.
알았죠?
듣기 싫어도 들어주세요.
술버릇 있는 분도 없는 분도 다 들어주세요.
술버릇, 술버릇.
네.
술버, 술버릇.
네.
술버릇.
네.
아직 술을 드시지 못하는 미성년 분들이 계셔도 노래는 들을 수 있으니까 네, 꼭 들어주세요.
응. 맞아요.
사이다 먹으면서 들어봐요.
언젠가는 먹을 거잖아요, 성인이 되면.
네.
그쵸?
네.
네.
<laughs> 들어보세요, 노래. 좋아요.
근데 이거 우리 팬분들이랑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맞아요.
팬분들 어, 올라, 올라서 같이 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거 막 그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뽑- 뽑는 거야?
아무나 올라와 봐요.
어떻게 올라와요?
뭘 올라와?
여기 우리 대화방에.
우리가 이렇게,
대화방에 올라 올라온 사람이랑 할 수 있는 거예요?
응.
우리가 이렇게 끌어다 올리는 건가?
우리가?
한번 아무나 올려봐봐.
했었잖아.
아무나 올리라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몰라.
누구 올려줄 건데?
아무나.
나?
마음에 드시는 아이디를 갖고 계신 분.
우리가 그러는 거야? 아니지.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일을 저질러 보자.
그래.
그냥, 그냥 일을 저질러 보자.
그러면은 은지
어때?
그러면 우리 하트 이모지를 눌러보세요.
언니한테 뒤집어 씌우자.
그럼 그 중에서 우리가 올려드릴게요.
너무 많은데 지금?
우리랑 대화하고 싶은 분들 하트 이모지를 지금 마구마구 눌러주시면
오.
네.
너무 많은데요?
어, 진짜 너무 많아서 고르기 힘든데. <laughs>
이거 이제 우리가 올리는 거라고?
이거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어.
아 진짜?
응.
음.
우와.
여러분! 그, 저 할 게 생겼어요.
뭐?
어, 어느 분?
여러분들, 팬분들, 듣고 계신 팬분들, 저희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여기 프로필 상단에 질문을 써주세요.
어?
저희가 프로필을 보고서는
그거
오.
질문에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 한 분 올려드리기로 했으니까 약속은 지켜야 되니까 한 분 일단 올려드려보자.
그래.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질문을 써주세요.
그래.
프로필 상단에.
응.
프로필 상단에 프로필 이름을 바꾸는 건가?
한 분 또 올려드릴까?
어, 누구 왔어?
열심히. 어?
어?
술버릇 울트라, 울트라 캡숑 킹왕짱.
어, 누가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를 어 도망갔어.
어? 도망갔어.
뭐야?
<laughs>
와, 하트 계속 누르는데 도망가셨어?
뭐야?
아니 우리랑 우리랑 안 하고 싶은가?
도망갔어. 다시 잡아와.
너 어떻게 어떻게 잡아주지?
다시 잡아와. 어디 갔어?
어떻게 이걸 우리 올린다고? 어떻게
또 어떤 분 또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세요.
나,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여러분,
뭐,
어떻게 올리는 거야?
여기 써주시는 거야?
몰라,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닌가 봐. 어,
오, 오, 올라왔어.
어?
올랐어.
술버릇 울트라 또 왔어.
술버릇 울트라
마이크, 마이크.
안녕하세요.
킹왕장님, 안녕하세요. 마이크 여세요.
마이크 켜주세요.
마이크 닫혀 있어요, 지금.
어, 울어.
술버릇 울트라
왜 울어?
왜 울어?
킹왕짱님.
왜 올려서 울어?
울어.
마이크 모양을 클릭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울었나 봐.
맨 오른쪽 하단에 마이크를 눌러봐요.
오른쪽 맨 밑에 마이크 모양.
오, 안녕하세요.
오, 열렸다.
어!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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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우와,
뭐야?
우와, 어떡해.
어디 사는 누구세요?
저 대구 사는 네, 대학생입니다.
아, 진짜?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되게 앳돼요.
<clears throat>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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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떨려요.
아프지 마.
아, 귀여워.
아프지 마.
아까 이모티콘 왜 울었어요?
아, 안 아파요. 마이크 어떻게 키는지 몰라가지고.
아, 내 말 맞지?
네, 어떡해.
귀여워. 안녕, 반가워요.
반가워요. 술버릇 울- 울트라 캡션 킹왕짱.
어이, 네, 킹왕짱 너무 좋아요.
<laughs>
우와.
아, 진짜. 뭐 하고 있었어요?
어, 한 분 더 올라오셨는데?
어?
어?
어,
누구야?
같이 들어볼까?
지선.
한꺼번에 들어보자, 다 같이.
어, 우리 같이 그룹 대화할까요?
지선님.
어?
어, 지선 씨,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차분하신걸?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천안에 살고 있는 피알에스 박지선이라고 합니다.
와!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와, 신기해. 두, 두 분 다 여자분이시구나.
수, 술버릇 우트라 캡숑님이랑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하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원래 우리 피어레스들은 다 친하게 지내야 돼.
맞아.
네.
너무 좋다. 친구까지 만들어줘.
친하게 지내자, 친하게 지내자.
원래 그랬어요.
그래.
네, 친해, 친해져요.
음친구, 음친구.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친해져요.
그래, 우리 친해지자.
친해져요.
어, 정모해요.
아, 귀여워.
와,
정모.
와.
요즘도 정모라는 말을 써요?
아, 쓰긴 쓰는데 잘 안 쓰죠, 그렇게.
아니, 왜 왔어? 정모라는 모임.
나 쓰긴 쓰는데 약간, 어, 약간 잘 안 쓰지 않냐?
번개해요, 번개.
번개팅.
번개.
번개팅 해요, 번개팅.
번개. 아니,
번개라는 말 안 했나?
와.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언니들?
아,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아, 왜 안 좋아?
아니,
여러분, 지선, 지선 씨랑 술버릇 울트라 캡숑 씨.
응.
네.
네,
오늘 술버릇 발매됐는데 노래 어떤가요?
아, 진짜, 진짜 최고.
노래 엄청 좋아요.
진짜, 제 세상에서 제일 좋아.
최고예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오.
네.
네.
좋아.
네, 그냥 여기 계신데 어, 어떤데, 어떤가요? 했는데 별로예요 이러시겠어, 사실.
맞아, 그럴 순 없지, 차마.
나는 별로예요 하는데.
그럴 수 있지.
차마 그 말만은 할 수 없겠지.
근데, 근데 뮤직비디오는 어땠어요? 저희 연기한 거.
아, 진짜, 바로 배우, 배우로 데뷔해야 될 것 같아요.
기가 막혀.
아,
착하다.
그니까
진짜 착하다.
착하다.
칭찬만 해주고.
아, 진심, 진심이에요,
그니까.
괜찮아요.
진심.
이상하면 욕해도 돼요.
아이, 절대 이상할 수가 없죠.
욕하래.
쁘걸인데.
아이고. 아, 지선 씨.
착하다.
귀여워.
준비가
지선 씨는 왜 마이크 끄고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 지선 씨.
나 울어.
지선 씨 도망갔나 봐. 어, 어.
그러니까 나도 울어.
나 울어, 이거 봐. 나 이거. 어, 지선 울어. 왜 울어?
울지 마요.
<laughs> 지선?
지선 왜?
지선 왜 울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 말하는 게. 이게 듣는 게 좋을 수도 있어.
맞아.
응.
맞아요?
우리 또 한 분 모셔보자.
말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
또, 또.
재밌다.
그래.
또 친구 만들어주자.
또 친구 만들어주자.
우리 또 친구, 피어레스는 모두 다 친구니까.
그래, 좋아.
친구 만들어주자.
오늘 여기서 친구 만들어가요.
그래, 좋아.
한 명 더 올려주세요.
그래, 좋아.
올라와, 손들어, 여러분.
난 어떻게 하는지 몰라. 해주라.
나도 몰라.
그래, 좋아.
손들어, 손들어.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손 흔들어.
올라오고 싶은 사람. 입이 근질어 죽겠다. 말하고 싶어 미치겠다.
오, 나 좀 봐줘.
우린 다 보고 있어.
어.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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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 놀랐어.
뭐야?
뭐야?
오!
깜짝이야.
방금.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뭐야? 나 울어.
우리 노래 부른 거야, 앞에. 우우우 이거.
아,
어, 나 좀 봐줘도 울어. 내가 우니까.
어.
아, 우, 우, 이거 한 거야?
어. 우우우 이랬잖아.
에?
우리 노래
나 우니까 나 울어.
왜 마이크 또 껐어요? 또 해줘요.
아니요, 부끄러워하지 말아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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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한다, 잘한다. 더, 더, 더. 어디야?
이거 무슨 노래예요?
이거.
야, 박수 쳐. 딴 사람. 지선님이랑 울트라 캡숑님 박수 친다.
아, 술, 술버릇 울트라 캡숑님이랑 지선 씨랑 나좀봐줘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또 왔어.
술 버릇은 없어?
아, 나 너무 웃겨. 나 지선 씨랑 술버릇 울트라 캡숑님이 박수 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아, <laughs> 저거 술 버릇은 없어.
아, 아, 아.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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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술버릇이 없는 피어레스입니다.
네.
오, 술버릇 없대.
오.
어, 술 드세요?
<laughs>
어, 저도 자주 먹지는 않아요.
음,
음.
네, 딱 누나들이랑 주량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오.
어, 서보이, 서보이 바뀌었어. 이름. 예쁘게.
어, 아까 오 이거 부른 사 부른 분.
어, 왜 바꿨어요, 섭보이로? 아니.
귀신 나오는 거 아닐까요?
아, 아, 지금 할 줄 아는 말이 그거밖에 없으신 거 아니죠?
어, 우, 우.
목소리를 못 들었어 아직. 아니, 저 목소리를 못 들었다고.
지금 여기, 저기 여기서 술버릇은 없었뇨 님께서 이번 술버릇 노래에서 멤버별 최애 파트는?
<laughs>
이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어.
어떻게 봐, 질문을?
그거 어떻게 봤어? 너 고수다.
질문을 누르면 프로필에 보여요.
아.
멤버별 최애 파트는?
아.
음.
어딨어?
저는요.
술버릇은 없어요님을 눌러야 돼.
그 프로필, 프로필, 네,
아, 술버릇 없어요님은.
응.
프로필에.
저는
아, 이젠 술버릇 노래, 매, 제, 참, 어, 오,
눌러봐.
나나나나나나나나 여기.
나 오, 오,
나도, 나도 도입부.
아, 지금
오, 오, 내가.
누가 한 거야?
아, 저, 저분.
아, 너가 한 거야? <laughs> 나는 아까 그분이 계속 하고 계신 줄 알았어.
아니, 그분, 그분 나가셨어.
아, 나.
왜?
서보이 나갔어. 서보이 자기 얘기 나오니까 하트 눌러.
<laughs>
<laughs> 어, 불 눌러.
어?
아, 살짝 가, 살짝 관종이시죠?
어, 진짜네.
아까 그분.
<laughs> 서포이님 관종이신가 봐.
<laughs>
어, 서보이 관종이래.
어, 오케이래. 관종이래.
관종 맞죠? 와. <laughs> 관종은 좋은 것이야.
<laughs>
아,
아, 나 너무 웃겨.
이런 데서는 관종이어야 돼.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야 돼.
진짜.
어, 나 서보이한테 반했어.
음.
진짜?
나, 나 서보이 좋아해.
결혼해. 결혼해, 결혼해. 결혼해. 서보이 나이.
그래가지고 답변을 해드리자고 우리.
<laughs>
이번 술버릇 노래에서 멤버별 최애 파트는?
나 말했잖아요.
나도 도입부.
뭐면은 안 되니.
아, 마, 나도, 나도.
어디? 어디?
뭐면은 안 되니.
선생님.
<laughs> 저 유나 파트요.
뭐? 내 파트.
어? 그거 너 남싸 너 <laughs> 네가 없으면
아, 이거 진짜 녹음할 때 너무
너, 나빠서 네가
너
힘들었어.
없으면.
남싸 너 네가 없으면 이면 알면서도 이거
너 나빠서는 알면서도 이렇게 해야 돼.
부제도 솔로.
새로운 사람 왔어. 김남홍 디너쇼.
김남홍이 디너쇼가 김, 김민영, 남유정, 홍은지, 이유나 디너쇼.
이너쇼.
안녕하세요.
쁘갈분들 역주행, 정행, 정주행 후 생긴 버릇이 있나요?
음,
아니요.
안녕하세요.
질문에 잘 이해를 못했어요.
어머.
아, 여기 은지 너무 많아요.
뭐야?
뭐야?
아니구나.
은지 왜 밑으로 내려갔어 갑자기?
그러니까 은지 언니,
나 갑자기 꺼져가지고 다시 켰어.
아, 너
은지 언니 순위 하락.
<laughs>
하락 서열 꼴찌.
어, 서열 꼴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니.
언니 서열 구 위.
난 울어. 난 울어.
아니.
은지가 내려가서 난 울어.
언니 일 위인데?
울지 마.
나는 울트라 캡션도 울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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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남, 김남농희 디너쇼.
귀여워. 울어.
반갑습니다.
아, 웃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피어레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새로운 사람 오셨어.
지금 술 사러
제,
안녕하세요.
나왔어요.
오,
어, 눈빛님 프로필 사진이 좀 그렇네요.
사진 바꿔주세요.
마음에 들어요.
아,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라 했어요.
좋아하는 사진.
아, 웃겨.
어.
멋지시네요.
가르마가 정갈하네.
저 자기소개, 저, 저 자기소개해도 될까요?
네, 아, 자기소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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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먼저, 어, 먼저 이렇게 말씀하신 분 처음이야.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눈빛님.
네, 저 광주에서 사는 고등학생 눈빛입니다.
어,
아, 고등학생.
우와, 고딩, 고딩.
젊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빛님.
네.
술버릇 소감. 들은 소감.
아, 저 오늘 학원에서 쉬는 시간에 들어봤는데,
네.
응.
아, 노래 되게 좋았어요. 그 운전만해 후속곡이어서 더 뜻깊은 노래였던 것 같아요.
어.
네요.
근데 고, 고등학생이라서 술 먹고 술 버릇을 느껴본 적이 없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죠. <laughs> 네.
진짜예요?
아, 그럼요. 제가 얼마나 바른 생활 사나이인데.
<laughs>
진짜가 아니어도 여기서 얘기 못하지.
<laughs> 말하면 안 되지.
엄마한테 혼나지 여기서.
<laughs>
그지.
나중에 몰래 말해줘요 우리한테만.
네.
몰래? 어.
근데 원래 술은 어른들한테 배워야 되는데.
맞아.
우리 어른이잖아.
음.
우리한테 배워, 우리한테.
우리한테 배워요.
어, 그럼 제가 고맙죠.
네.
우리, 우리, 어, 우리 어른이에요.
<laughs> 맞아.
스무 살 때는 우리한테 배워.
응.
아, 네.
우린 어른이에요.
우리 어른이거든요.
많이 어른이지.
아, 그치. 우리
어른, 어른 된 지 좀 됐지.
어른 된 지 거의 뭐.
어른 된 지 거의 이제 십 년 이상 됐죠. 유나 빼고.
<laughs> 우리, 언니 우리 늙었다.
무슨 소리야?
그니까, 진짜.
술버릇은 없어요님 운다.
안 늙었어.
우리 늙었다고 하니까.
아직 한창해.
어?
유, 유유.
모두 울어. 우리도 울자.
아싸, 나 서열 이 위.
우리도 울자.
어, 나 일 위야.
오.
울어.
나도 울어.
울지 마, 여러분. Don't crying.
저, 뭐라고요?
Don't crying.
어, 돈쿨쿠가 어떻게 과- 바이브레이션을 넣었지?
Don't crying.
<laughs> 돈쿠라잉.
여러분들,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 있잖아요. 올라오신 분들 중에 이번 앨범 중에 제일 좋은 노래가 뭐예요?
오, 날카로웠어.
술버릇이요.
술버릇이요.
술버릇.
아, 진짜?
술버릇.
다들 술버릇이 좋, 좋네요.
나는 피버가 더 좋은데.
나도.
저도, 저도 피버요.
피버요, 피버.
왜, 왜 처음에 술버릇이라 했다 피부로 바꿔요?
어,
저는 피버라 했어요.
언니.
그랬어요?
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다들 아주 깜찍해. 어, 왜요?
왜 그래?
아,
<laughs> 뭐야?
아, 본부장님 옆에 와서 괴롭혀.
아, 진짜 본부장님.
아, 아파.
아, 본,
자꾸 장소 옮겨가면서 괴롭히지 마세요.
아, 본부장님.
아, 아까부터 다들 지금 울음 울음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다, 다 울잖아요.
하잖아요.
본부장님 때문에.
저 이거 생방송이니까
진짜.
본부장님 술버릇 그만.
조심해주세요. 저 다 표현할 거예요.
본부장님 신상 여기서 공개한다요. 자꾸 그러면.
아, 아 일단 권씨야.
여자친구 없음.
어.
여자친구 없어. 빨리 구해줘야 돼.
여자친구 없고 권씨야.
여자친구 없다니까 울어. 사람.
여자친구 없다고 하니까 도망갔어요.
<laughs>
나도 울어.
다 울어.
나도 울어.
여자친구 없어서 다 울어.
도망갔어.
아, 웃겨.
아, 여기로 왔어. 아.
아,
아, 왜 왔어요, 일로?
아, 다들, 엄- 아, 다들 엄청 뭐라 하네.
제가 이리 오세요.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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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네.
저희끼리 떠들어서.
아, 미안해요.
여러분, 우리 같이 떠들, 우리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요?
아, 그러면 피버가 제일 좋은 이유가 있어요, 혹시?
어, 뭔가,
없죠. 들으면 듣- 좋잖아요, 그냥.
없죠.
없죠. <laughs>
들으면 딱 좋잖아요.
너무 당당하게, 당당하게 없죠.
아니, 없죠가 뭐야.
비트가 죽여줘요.
비트가 좋죠.
뭔가, 어, 뭔가 그 예전에 서두르지 마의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약간 있어.
아,
맞아요.
어, 약간 그, 약간 느리면서, 우리가 노래가 다 막 시, 약간 시끄러운 느낌이잖아요.
음.
네네.
막 고음이고 막 신나고, 근데 약간 그루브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 노래가 시끄럽나 봐요.
반대되는 느낌.
감성이.
네.
네, 그리고 그, 우리, 그, <laughs> 남부장님 그 랩, 랩하는 파트도 되게 좋아서,
네.
So dangerous.
피버도, 네.
헐. 어우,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오늘 부르고 왔거든요.
음.
어, dangerous.
어땠어요?
라이브 최고였어요.
그, 네, 최고예요,
So dangerous.
진짜?
최고. 역시 꼬미넴, 꼬미넴.
<gasps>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트를 보내드릴게요.
유정 언니, 유정 언니 팬미팅 축하해요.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So
더,
행복하세요.
dangerous.
더, 더 사랑해주세요. 더.
딴, 딴, 따단.
더.
유정아, 나도 하트 누를게요.
딴, 딴, 따단.
아, 나도 하트, 나도 하트, 유정 언니. 그래서, 그래서.
어, 서보이, 서보이 자꾸 있어.
서보이 왜, 왜 이러고 있지?
서보이님.
뽀이.
밑에서. 서보이님? <laughs> 서보이님, 여기 손 들고 계셔.
계속 흔들어 올려달래.
어, 서보이. 어, 단짠, 여기 사람 있어요.
어? 단짠이님.
단짠이.
단짠이님 마이크 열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가셨어.
나가셨어.
어? 뭐야?
왜 나갔어요?
울자, 우리. 다 울어, 우리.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울어.
다 울어.
울어.
서, 서보이. 어, 또 누가 나갔어?
누가 나갔어?
울어.
은지, 아, 유나 나갔어.
유나 왜 나갔어?
<laughs> 튕겼나봐. 다 울어, 우리 울자.
튕겼나봐.
유나 나갔어.
그래.
다, 다 울어. 아, 귀여워. 다 울어. 또 누구 올려주지? 딴 사람들도 다 울고 계셔. 내가 초대할 수 있나?
또 올라오시고 싶으신 분 손을 들어주세요.
나 방금 렉 먹었어.
어, 민영 언니도 나왔다 들어왔어.
응, 갑자기, 갑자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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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꺼졌어.
아, 튕겼어요.
어, 건본부장님이 가는 데마다 튕기나 봐.
아, 그니까.
정말 불운의 아이콘이네 진짜.
<laughs>
내 옆에 있어. 내 옆으로 오니까 튕겼어 지금.
아, 불운의 아이콘.
불운의 아이콘이시네요. 지금 보고 계셔.
아, 너무, 너무 웃겨.
우리 응원해주자. 여자친구 없잖아.
그래.
아, 여기서 찾아드릴까요?
어, 미팅?
혹시 외로우신 분? <laughs>
손 흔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어, 술버릇 울트라 캡숑 손 흔들었어.
저희 본부장님 좋은 분이에요.
어, 손 흔드는 사람 많아.
불운의 아이콘이긴 하지만 분이에요.
사람은 좋아요.
사람은 좋아요. 정말로.
약간, 약간 귀찮긴 한데.
어, 인기 많아.
네. 손, 어, 손 많이 드시는데 지금.
귀찮긴 한데.
어, 인기 많으신데?
여기 인기 많아.
손 많이 드시는데요? 지금?
그니까.
응. 저희 본부장님한테 관심 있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laughs>
어, 손 많이 들어. 손 많이 들어, 손.
다 나가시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이거.
아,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취소, 취소.
건본부장님 나가주세요.
나가.
어, 야, 어디서 벌레가 울려.
나 한 번 올리고 싶은데 이거 사진 너무 올리고 싶은데.
응.
나 혼자 여름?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여기 아이디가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는데 올리고 싶은데 올리는 법을 모르겠어.
이거 우리가 근데 올리는 거예요?
아 우리가 올리는 거 아니야?
몰라.
응. 우리가 울린 거 아니야.
아이디가 봄밤 별비 바바밤님이야. 바밤밤님.
어딨어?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
뭐지?
봄밤 별비 바밤밤님.
음.
아, 유저. <laughs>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음.
너무 좋아.
이렇게 보다 보니까 나는 김준모님 내려가다 봐봐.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아,
은전이 나는 김준모님.
아,
김준모님? 김준모님 어디 계시는데?
저기 내려가다가 나 저거 싫어.
준모님,
빵빵 뽕뽕 통통 저 푸사 푸사 봐봐.
준모님, 준모님.
빵빵 뽕뽕 통 푸, 푸사 봐보라고 언니들.
어, 나, 나 저거 나 아까 보고 너무 귀엽다 생각했는데, 유나야?
저거 빵빵 빵빵 뽕뽕 통 저거 별로야.
너무 좋아. 유나야, 저거 너무 좋아. 나 푸사해놓으면 안 되냐?
제발 제발 나에게 그러지 마.
어, 얌얌이 사진도 있어.
어. 그니까. 아.
귀여워라.
그니까 이거 진짜 푸사가 다양하게 많다.
응, 진짜. 아이고, 여러분들, 이제 열 시가 되었어요.
왜 열 시까지예요?
아니요?
뭐야?
몰라요, 나도.
열 시 아니요,
왜 그러는 거야?
여러분들, 여러분, 어, 빵빵 금지님 올라오셨어.
오십사 분이에요.
아, 안 돼! 어.
빵빵 금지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나 사진이다.
<laughs> 빵빵 금지님 저 사진 나 스물세 살 때다요?
어?
<laughs> 귀엽다, 애띠다.
여, 여섯 살 어렸어.
좀 올려주세요. 어쩌라고.
대박이다.
누가 어쩌라고요?
어쩌라고.
자기소개해주세요.
빵빵금지님.
마이크 끄셨어.
아니.
저 지금 회사인데 몰래 하고 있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듣기만 해.
아니요. 왜 아직도 회사야.
듣기만 해. 그니까.
얼른
뭐라?